바둑공부방입니다. 관자보 시간인데요. 오늘 38, 39, 40 세 문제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모두 백선이고요. 사활과는 큰 관련이 없는 문제들입니다. 끝내기상으로 이득을 보는 이제 그러한 문제죠. 특히 이 문제는 이제 이 세 점을 살려올 수 있느냐 없느냐 그걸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생각하는 시간 조금 갖고요. 45초 정도 배정해 봤습니다. 자, 38번부터 해결해 보겠습니다. 자, 백이 여기 이을 수 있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 흑이 어떤 수단을 그릴 수 있을까요? 뭐, 이 붙이는 수는요. 자, 이렇게 젖히게 되면은 단수에 이렇게 단수를 치면 연단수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백이 흑이 여기 붙였을 때요. 자, 이렇게까지 욕심을 부리는 건 무리죠. 자, 이렇게 이어서요. 단수 치면 있고 이거 이렇게 되는 정도이기 때문에 삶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흑으로서는 욕심을 낼 수 있는 수가 이제 이렇게 끊어서 혹시 잡으러 갈 수 있느냐 보는 수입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이었다가는요, 이게 돌려치면서 단수가 되기 때문에 사활이 위험해지죠. 그래서 이렇게 할 때 일단 이걸 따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가 문제죠. 이렇게 했을 때 이거 있는 건 당연히 말도 안 되죠. 이렇게 해서 이제 패 모양이 나는 거고요. 그렇다면 백이 빠지는 수가 있나 봐야 되는데요. 얼핏 보면 이 단수로 패가 나는 것 같지만 잘 보시면 돌려치는 수가 있습니다. 자, 패를 때렸을 때요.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촉촉수가 돼서 이거 지금 뒤가 떨어지게 돼 있죠. 그래서 이 모양은 최초에 이걸 이어서 살 수 있느냐 그게 문제였는데요. 붙이는 것은 그냥 넘겨주면 그만이고요. 여기서 크기 요수에 대한 방어책이 있어야 되는데요. 자, 그냥 일단 따놓고 치받을 때 빠지고요. 요 단수가 돼서 패처럼 보이나 돌려치는 수에 의해서 뒤에 4점을 뜯어먹고 살 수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그러니까 백이 3점을 이어도 아무 지장이 없는 거죠.
자, 그 다음 이쪽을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끝내기 문제인데요. 자, 단순히 뭐 요 정도 하는 것은요, 별로 끝내기를 했다고 할 수가 없겠죠. 지켜서 별로 한 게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쌍립이 급소죠. 이런 게 급소가 될 수도 있는데요. 그러기에는 외부의 흙이 너무 두텁습니다. 끊고 돌아갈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 단수 칠 때 잊지를 못하죠. 이 단수에 연결이 안 됩니다. 그렇다면은 여기서 이걸 살려가야 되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이 단수 칠 때 이걸 살려가야 되는데 이것도 뭐 별로 끝내기 한 게 없죠. 자, 이것은 어떻게 돼야 될까요? 자, 여기는 여기를 붙이는 수가 맥점이 됩니다. 자, 흑이 최대한 저항을 하는 거는 여기 있는 정도입니다. 뭐 이거 바짝 세우면 넘어가면 그만이고요. 그나마 흑이 최선을 다하는 건 여기를 이렇게 이어서 버티는 건데요. 자, 여기서 이렇게 젖히는 거는 먼저 끊겨서 아까랑 똑같아지죠? 넘어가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먼저 젖히는 수가 좋은 수죠. 자, 막았다가는요, 이렇게 단수가 되기 때문에 이걸 따더라도요, 그냥 뭐 단수 쳐놓고 이걸 따더라도 그냥 하나 이어놓기만 하더라도요. 아, 이어놓는 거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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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렇게 되니까 안 되겠네요. 그냥 이렇게 단수 치면 되죠. 자, 흑진영에서 뭐 집이 문제가 아니라 전체 사활도 문제가 될 수 있는 패가 나는 거기 때문에 흑이 이렇게 놓을 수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젖힐 때 그냥 붙이는 정도고요. 이거 연결하고 단수 치고 여기까지 다 한 후에 또 보강을 해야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보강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선수로 꽤 많은 집을 파워하는, 막 그냥 하는 끝내기보다는 조금 더 들어갔죠. 그리고 선수로 이렇게 들어갔기 때문에 요 백이 좀 이득을 본 장면입니다. 자, 여기서는 여기를 붙이는 수가 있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고요. 자, 이쪽 문제입니다. 요것은 이제 요거 한 칸 뛰는 수가 되느냐 안 되느냐가 문제겠죠. 자, 그래서 흑이 차단을 했을 때요. 자, 책에는 이제 현영각에 나온 책에는 답을 뭘로 했나요? 이렇게 하고 요거를 답으로 했는데요. 뭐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할 때, 흑이 만약에 요렇게 받았다가는요, 여기를 이렇게 먹여치는 수가 있죠. 요거를 이어야 될 텐데요. 그렇죠? 여기를 따는 거는 뭐 다 죽으니까 안 되겠죠. 그러면 선수로 따내게 됩니다. 잘 보시면 손을 빼면 또 여기 젖혀서 패가 되죠. 그러니까 흑은 여기까지 따야 됩니다. 네 집을 선수로 챙겼고요. 흑집이 6집이 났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집이죠. 흑이 두 집이 많은 셈인데요. 근데 심지어 선수를 해먹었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는 흑이 손해가 됩니다. 자, 최종 결과는 백이 선수고 흑이 세 집이 나야 되는 게 최선의 결과인데요. 두 집이 났죠, 방금은. 따라서 이거 안 되고요. 여기 있는 정도고요. 자, 여기서 요 단수를 하나 칩니다. 있고 이렇게 입구자로 가게 되면 따야 되죠. 이렇게 먹여치면은, 자, 이것은 지금 누가 선수죠? 흑이 선수죠. 아까 흑이 잘못 받은 거보다 방향이 바뀌었죠. 흑이 선수고 나중에 이거 한 점 따낼 거기 때문에요. 흑이 세 집이 나는 이 모양이 이제 서로 간의 최상의 결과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백이 약간 틀 수가 있는데요. 여기 살짝 끼웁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만약에요, 여기서 이렇게 받으면 이것은 여기를 이렇게 받으면, 자, 그냥 단수를 치고요. 이렇게 빠집니다. 자, 이것도 흑이 후수인데요. 아, 저기 백이 후수인데요. 흑이 선수고. 자, 보시면은 나중에 이거 한 점 따내는 게 밖에 없기 때문에 집으로 흑이 두 집을 손해보게 됩니다. 이거 한 집밖에 안 생기는 거죠. 그 자체는 빅이니까 집을 안 생겼지만 사석이 하나 더 생기니까. 그래서 이것은 흑이 백에 꼬심에 넘어간 거죠. 자, 이렇게 했을 때 여기서도 여기 이어야 됩니다. 그러면 결국 똑같이 되겠죠. 이렇게 하고 여기서 손을 뺄 수는 없죠. 손을 뺐다가 이게 뭐 잡히니까 결국 백이 여기까지 다 처리를 해둬야 빅입니다. 이렇게 해서 역시 세 집 나는 모양이 됐죠. 세 점을 따냈으니까. 자, 또 이번에는 변화 중에서 이렇게 했을 때 만약에 이렇게 받으면, 아까 했나요? 아까 했죠. 참. 특별한 변화가 없네요, 더 이상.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백도 흑도 그러면 이렇게 받으면은 백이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흑이 빠져야 되겠죠. 자, 이것은 이제 흑이 다섯 집이 났는데요. 대신에 백이 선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상황에 따라서 이 그림이 최선일 수도 있고요. 또 흑이 집수는 조금 두 집 정도 손해를 보더라도 여기나 여기나 마찬가지죠. 여기 있고 뭐 수수는 큰 차이 없습니다. 이렇게 되고 따고 먹여치기까지 흑이 선수가 되고 백이 후수가 됐고요. 집계산으로는 흑이 세 점을 따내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흑이 세 집 만원 이런 결과. 이렇게 해서 흑이 세 집 맞고 세 집 내고 선수를 잡을 거냐, 아니면 아이고, 요 장면이죠. 이렇게 받고 흑이 후수를 잡고 다섯 집을 낼 거냐, 그거에 대한 선택권은 흑한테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세 문제 약간 아기자기한 부분에 대한 수였는데요. 알아봤고 이것도 계속해서 다음 번호를 쭉 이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